안녕하세요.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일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공원뷰를 자랑하는 이천십칠 년식 쓰리룸 빌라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관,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숲 보이시죠? 공원뷰를 자랑하고요. 층수는 여기 오 층 건물에 여기 삼 층입니다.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록구 일동 여기 오구육의 오 번지고요. 여기 바로 옆에 일동공원이 있는데 정말 큼직하고 산책하기 정말 좋습니다. 그 중학교, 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고 여기 보시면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여기에서 상록수역까지 오 분도 안 걸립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는데요. 신발장, 중문 다 준비되어 있고 현관을 들어서면 좌측은 거실, 우측은 주방, 거실, 주방 일자형 구조입니다. 이 거실 치수 보이시죠? 정확한 크기는 치수 보시면 되겠고 거실 옆으로 다용도실, 그리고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아침부터 이제 점심때까지 해가 잘 들어오고요. 여기가 일동공원을 바라보고 있어서 봄부터 가을까지 조망이 정말 끝내줍니다. 주방 한번 보시겠는데 주방에는 기역자 싱크대, 냉장고 자리, 식탁 자리까지 다 준비가 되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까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매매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 실입주금 한 육천 조금 넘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제가 각방 사이즈는 다 체크를 해두었으니 정확한 크기는 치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매물에 대해 장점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오 층 건물의 삼 층이고 연식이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칠 년식. 그리고 매매가도 괜찮습니다. 이 공원뷰를 바라보고 있고 층수도 좋은데 매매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 빠르게 와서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옆에 있고, 그리고 산책하기 좋은 여기 일동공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상록수역도 멀지가 않아요. 여기 버스 타고 오 분 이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매물 솔직히 괜찮은 매물이고 단점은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시면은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욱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태백빌라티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